Hello.
There's 43 people watching now
43.
on YouTube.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정경아님 이 책 가지고 싶다고 보내드릴게요.
Oh.
아, 그러면 그 비싸요?
예.
무게가 무거워가지고.
아, 제가 보내는 거예요? 이거 EBS 측에서 안 해줘요?
그럼 왜 EBS가 그걸 SBS한테 물어봐요 그거.
청취자 안 사랑해요?
안 그러면 KBS한테.
안 받네요.
아이고, EBS
여보세요.
Hello.
바로 옆에 MBC 있네 참.
How come you're not answering the phone? 왜 안 받으세요?
How come you hate me so much?
How come every time you come around my London, London Bridge when I fall down?
자, 오늘도 징스의 징크스 피터만 나오면 안 받으세요 전화를.
그렇죠. 너무 떨려가지고요, 여러분.
Ah.
그거 이해가요.
They're scared of your eyebrows.
예.
네.
I'm scared of my eyebrows in the mirror.
눈썹이 무서워서.
그거 뽀뽀 누구 뽀뽀인 줄 알아요?
저 최근에 그 눈썹 가위 샀거든요. 봤어요?
아.
조그만 comb 있어요.
어.
아, 그래요?
그 comb, 예. 그래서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뭐 뽑는 것보다 훨씬 덜 아파요.
눈썹 진짜 애벌레 같이 생겼어요.
지금 하나 있어요. I just pulled one out.
아.
저는 크림을 샀어요.
선물로 드릴까요?
크림?
무슨 크림?
그걸 눈썹에 바르면 눈썹이 더 난대요.
어떤 크림? 휘핑 크림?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눈썹
뭐라고?
지금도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도 바른 상태야 지금.
크림?
끊으시잖아. 눈썹 얘기하니까.
와, how come?
죄송해요.
How come?
다른 분 있나요?
자, 전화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와요?
또 바로 끊으십니다.
No, 다른 분.
No!
야, 바로 합니다.
죄송해요. How come you're hanging up?
자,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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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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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rk.
뚜루뚜뚜뚜뚜.
여보세요?
저기 상어 주문하셨죠?
네?
아기 상어 CD 주문하지 않으셨나요?
상어요?
이 아기 상어 뚜루뚜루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 뚜루루 안 하셨나요? 주문?
아예 안 했는데요.
아, 어이구야, 어이구야. 이거 주문 안 하셨나요? 이 노래? 여보세요?
네, 네.
주문 안 했대요. 그냥 누군지 알려주세요.
아, 저기 지금 그 아기 상어한테 가끔씩 물리는 썬킴이라고 하거든요.
아, 예.
아, 예.
너무 당황했죠?
혹시 아빠 상어세요? 엄마 상어세요?
아빠 상어인데요.
아, 우리 상어님은 어디 계세요? 지금 태평양 대서양 어디 계세요?
저요?
네.
어,
좀 곤란하나 봐요. <laughs>
뭐 동해 아니면 남해 어디 계세요? 우리 어디?
비밀로 해도 돼요.
아니, 거짓말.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안양에 있어요, 안양.
아니야.
안녕.
안녕.
혹시 아빠 상어님 운전하고 계세요 지금?
네.
아, 운전하면 안 되는데.
아!
저희가 대신에 나중에 또 전화 한번 드릴게요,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네, 뚜루뚜루뚜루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반가웠어요.
자, 피터 아빠 아기 상어 한번 불러봐봐. 애 두 명 있잖아요. 시작.
Baby shark 뚜뚜루뚜뚜 baby shark 뚜뚜루뚜뚜.
뚜루뚜루뚜루 baby shark 뚜루뚜루뚜루.
이거 얼마 동안 해야 돼요? 또 연결할 거예요? Wow.
자자자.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AD 진짜 바쁘네요. 오늘 생일이지 않아요? 왜 이런 것까지 시켜요? 생일인데요.
뚜 baby 뚜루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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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뚜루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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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7시 넘었잖아요. 그냥 퇴근합시다. 안 받을 것 같아요.
아이, 한 명만 더 기다려봐야죠.
한 번만 더.
네, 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
아이, 아쉽네요. Bye bye everyone. 안 받을 거예요.
저녁에 갈 데도 없으면서.
그 집 가서 뭐해?
아, 육아해야 돼요.
육아?
육아.
여러분, 그거 아세요?
육아하고 싶어
몰라요.
아기 상어한테 물리면 아프고 아빠 상어한테 물리면 병원 가야 돼요.
죽겠어 지금 가고 싶어요.
아이들한테 그런 거 얘기하면 그렇게 노래 가르치면 안 돼요.
그래요?
뽀로로는 생선이란다. 펭귄이에요.
펭귄한테 물어도 아플 것 같은데요?
근데 진짜 상어는 애기들을 먹지 않아요?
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그냥 빠이빠이.
자, 이거 봐.
자, how come no one picks up?
How come we're here now still?
<laughs> 자, 여러분들. 수요일만 되면 전화를 안 받으세요, 여러분들.
Wow, it's
여보세요?
아, 퇴근할 수 있을 뻔.
뚜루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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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안녕하십니까?
여보세요?
혹시 EBS 교육방송에 문자를 보내셨나요?
아, 예.
혹시 아빠 상어세요? 아기 상어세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방송을 안 들었어가지고요, 나중에.
아, 네.
<laughs> 문자만 보냈어요.
방송과 상어와는 상관이 없는데 저는 그 아기 상어 썬킴이라고 합니다.
아, 예. 지금 이거 생방송인가요? 아니면은, 아, 유튜브군요.
유튜브 생방송입니다. 전 세계 모든 상어들이 다 보고 있어요.
<laughs> 예. 네.
우리 아빠 상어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빠 상어입니다. 아, 그냥 KS라고 하겠습니다.
아,
KS.
개상어님.
저기 국산 인증이시네요.
네.
네네.
<laughs>
저기 미국 상어랑 영국 상어랑도 인사 좀 나누시죠.
Hello, hello, hello.
Hello?
<laughs> Where are you right now?
Hey man, what's up?
Where are you?
I'm just came home.
Just came home.
Oh, do you like the US of A?
Yeah. I'm sorry?
Do you like America?
아,
그쵸. 그냥 그저 그래요. 맞아요.
not easy.
댁은 어디 있으신데요?
아, 예, 수원입니다.
수원.
수원.
예.
수원갈비 맛있죠.
네.
자자자, 우리 아까 KS님은 do you like British accent or American accent? 어느 거 좋아하세요?
Ox.
아, 실제 British accent가 좀 더 쉽게 다가오기는 하는데요.
어우, 야.
맞습니다. That's very true, I believe.
아, 맞아요.
Well done, KS.
피터는 진짜 쉬워요.
<laughs>
쉬운 남자예요. 쉬운 남자예요.
혹시 국산 인증 KS님
<laughs> You're very easy.
예.
조금 전에 질문으로 귀중품을 valuable things로 해도 되냐 여쭤보셨죠?
네, 맞습니다.
So, valuables, valuable things라고 해도 되냐?
네.
Yes, valuable things. 근데 it's not an actual word.
Phrase, yeah. You understand it.
It's not a real phrase.
근데 줄여서 훨씬 더 쉽지 않아요?
이해할 수 있는데.
그냥 valuables.
네.
자, 우리 또 우리 KS님.
예, 그렇죠. 예.
오늘 패턴이 뭔지 기억하세요?
아, 제가 방송을 그 부분만 들었었거든요.
야, 이게 오늘 패턴이 뭐냐면 how come 다음에 주어 동사가 와서
아, 저기 죄송한데 제가 지금 통화가 좀 곤란하거든요.
어디세요? 어디세요? 집이라 댁이라고 하면서요.
아, 예, 지금 집에 왔는데 지금 바로 나가야 되는 길이라,
아, 어디 가세요?
아, 좀 약속이 있어가지고요.
아.
그냥 선물 보내드릴게요.
자, 그러면
네.
예, 예.
어떻게 급하신데 자, 선물 저희가 드리겠는데 가시기 전에 집에 누구 계세요, 지금? 누구? 어떤 상어가 있어요?
네?
어떤 상어가 더 있나요, 집안에?
아, 집에 지금 저 혼자밖에 없습니다.
아, 지금 케이스 상어 한 마리.
예, 예.
그러면 집에서 이 전 세계에서 다 들릴 정도로 이지지 사랑합니다. 나는 아빠 상어. 한번 해보세요. 시작.
예, 이지지 사랑합니다. 나는 아빠 상어.
상어 한번 노래 불러 노래.
축하드립니다.
예.
아, 아빠 상어 한번 노래 불러주세요. 아기 상어.
아빠 상어
끊어도 돼요.
싹, 네, 감사합니다, 아빠 상어님.
뚜루루 뚜루. 네.
우리는 유기농 담요 한 박스 보내드릴게요.
고생 많으셨어요.
예, 고맙습니다.
Bye bye.
Bye bye. Goodbye.
뚜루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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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